요셉이 드디어 그 형들에게 자신의 존재를 알리고 형들과 만나는 아주 역사적인 감동적인 장면이 오늘 나옵니다. 요셉이 그 형들과를 대화를 하는데 처음부터 바로 알리고 싶은 마음이 아마 우리에게는 들 겁니다. 근데 요셉은 웬일인지 몇 번 그 형들의 마음과 또 형들이 또 그 요셉과의 사이에 있었던 일을 정리하려고 했는지 몇 번에 걸쳐 자신의 정과 자신의 마음을 아, 억제합니다. 요셉이 오늘 본문에 우는 게 세 번째 우는 거예요. 그 앞에 사십이 장에 요셉이 그들을 떠나가서 울고 다시 돌아와서 그들과 말하다가 이렇게 나오고요. 사십삼 장에도 베냐민이 왔을 때 요셉이 아우를 사랑하는 마음이 복받쳐 급히 울 곳을 찾아 안방으로 들어가서 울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감정으로는 감정으로는 당장 가서 형들과 또 베냐민과 또 그 아버지와 모든 것을 그 관계를 회복하고 싶은 감정이 있지만 요셉은 그것을 억누르고 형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그동안 쌓여있던 그런 것들을 마음으로도 정리하고 또 형들에게도 어떤 기회를 주기 원했던 것 같습니다. 베냐민 동생을 데려오라고 할 때에 그 형들이 베냐민을 향하는 마음이 진심인지 그 가족들 내에서의 어떤 일이 있는지를 요셉은 알아보기를 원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그 형들이 진심으로 베냐민을 위하고 유다가 나서서 내가 저 아이를 대신하여 남겠나이다 하는 그 말을 보고 그 말을 듣고서는 아, 형들의 마음이 진심이구나. 그 이전에 그 형들이 또 자신을 애굽에 팔아넘기던 그때와는 다르구나 하는 것을 비로소 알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요셉이 그 마음에 올라오는 그 감정을, 그 복받치는 감정을 억제하지 못하고 다른 애굽의 모든 신하들을 물리고 형들과 남아서 웁니다. 그러면서 형들에게 아, 자기의 이름을 이야기합니다. 나는 요셉이라. 이 말을 들을 때 형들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베냐민의 마음은 또 어땠을까요? 여러분 상상이 가십니까? 벌써 이십 년이 넘었어요. 요셉이 아, 열일곱 살에 팔려갔는데 서른 살에 애굽의 국무총리 됩니다. 그리고 나서도 이 년이 더 지났으니까 꽤 오랜 시간이 지났지요.
칠 년 풍년이 있고 나서 또 이 년이 지난 거니까 실제로는 약 이십이 년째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열일곱에서 서른까지가 십삼 년이고요. 칠 년 풍년이 들었으니까 이십 년이 됐죠. 근데 흉년이 이 년째 지나갔으니까 이십이 년이 됐죠. 그 이십 년이 넘는 시간 속에 형들과의 관계 속에서 있던 것을 한꺼번에 푸는 것이 아님을 알았기에 요셉은 형들의 마음도 확인하고 싶었고 이런저런 마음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요셉이 결국은 그 형들의 또 베냐민을 향한 마음이 진심인 것을 알고는 나는 요셉이라 말합니다. 그러면서 아버지에 대한 그들의 말이 진실인지 한 번 더 묻습니다. 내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계시니까 아버지는 어떠십니까? 하고 묻습니다. 형들은 너무 놀라서 대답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아주 악한 일을 했는데 그 악한 일이 이십 년이 넘게 숨겨져 있고 아무도 모른다고 생각했는데 그것이 탁 드러날 때가 됐습니다. 무슨 말을 할까요? 형들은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요셉은 그 형들에게 가까이 오라고 이야기하고 나서 말합니다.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한 번 더 이야기하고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니라 이야기합니다. 이러고 나면 형들은 어이쿠 이제 큰일 났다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그런데 요셉이 그 형들을 안심시킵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여러분, 이십이 년 만에 만나면 할 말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형들에 대한 이런 마음 저런 마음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아마 그 앞서서 두어 차례의 형들과의 만남을 통해서 요셉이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묻고 또 묻고 하나님 앞에 그 마음을 다짐하면서 묵상했을 겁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의 앞에서 어떤 답을 얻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십이 년 만에 만나면 형제들에게 무슨 얘기를 할까요? 아마 저 같으면 그동안 내가 얼마나 고생했는지, 얼마나 죽을 고비를 넘겼는데 그때마다 얼마나 그 죽을 고비를 잘 넘기고 넘기고 넘겨서 지금의 내가 있게 됐는지 아마 그 얘기를 하려고 해도 한참이 걸릴 것 같아요. 요셉이 종으로 팔려와서 보디발의 집에 들어가고 그 집에서 이런저런 일을 하고 그 집을 전체를 관장하는 사람이 되었다가 또 억울한 일을 당하고 또 감옥에 가고 감옥에서 꿈을 해몽하고, 와, 우리가 읽은 내용만 해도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 성경에 기록되지 않은 내용까지 합하면 이십 년이 넘는 그 세월은 하루 종일 말해도 그 얘기가 끝이 없을 겁니다.
그런데 요셉은 자신의 이야기, 내가 어떻게 고생하고 너가 어떻게 그 일을 이루었고 내가 어떻게 이 자리에 오기까지 고생하였는가, 나의 이야기를 한 것이 아니라 무엇을 얘기합니까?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것이 요셉의 신앙의 가장 하이라이트입니다. 요셉의 그 인생이 형통한 인생이 되는 가장 핵심은 뭐냐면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보내셨나이다. 오늘 여러분, 여러분이 어느 곳에 있던지 그 가운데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보내셨나이다. 그것을 믿음으로 믿고 담대히 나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람은요, 내가 여기 왜, 왜 와 있는지만 알아도 그것을 분명히 합니다. 우리 신학생들이 대학원에, 신학대학원에 갈 때마다 한 번씩 물어보는 질문이 있습니다. 제가 서울광염교회 있을 때부터 그 신학생들에게 또 우리 교역자들이 한번 물어봅니다. 신학교 뭐 하러 가느냐고. 그러면 다들 어, 무슨 질문인가 궁금해합니다. 그러면서 이야기합니다. 신학교 뭐 하러 가느냐고. 예, 신학교는 공부하러 가지요. 그런데 막상 가서 공부하다 보면 이런 일 저런 일, 공부 이외에도 또 어떤 일을 보거나 어떤 것을 보거나 내가 나서야 된다 생각하고 그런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내 삶의 목적이 분명하면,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보내신 목적이 분명하면 그 목적을 우선순위로 하고 그 일을 할 수가 있어요. 사람의 마음은요, 내가 이 목적으로 갔다가도 또 다른 게 생각나면 또 다른 일을 하고 있는 게 사람입니다. 여러분도 가끔 아주 삶의 작은 순간에도 그런 일이 있지 않습니까? 뭐를 가지러 방에 딱 들어갔는데 어, 내가 여기 뭐 가지러 왔지? 둘러보다가 어? 어, 어떤 걸 보고 어, 저거 잠깐 해야 되겠다 해놓고서는 원래 무엇을 가지려고 왔는지 잊어버리고 또 그 일을 열심히 할 때가 있습니다. 사람은 내가 원래 가져왔던 그 목적을 너무 자주 잊어버리고 그냥 눈앞에 다가온, 내 눈앞에 보이는 그 일을 할 때가 많습니다. 아주 작은 삶의 예도 그렇지만 실제로 우리의 삶에 있어서 내 삶의 본질이 무엇인지, 내가 하나님 앞에 받은 사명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나에게 지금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지 못한 채 그냥 삶의 내 기분과 감정과 상황이 이끌리는 대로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그러는 것이 우리의 모습인 것을 봅니다. 근데 요셉이 오늘 분명히 했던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나이다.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나이다. 오늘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보내신 것을 믿음의 눈으로 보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학생이 학교에 가서 하나님이 나를 여기 왜 보내셨을까? 한번 물어보세요. 하나님, 나를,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보내셨군요. 하나님, 내가 이곳에서 무엇을 하기를 원하십니까? 학생의 마음에는 하나님이 학생을 학교로 보내신 데는 그 학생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가정에서 가정주부로서 가족들을 섬기는 그 마음에는 하나님, 나를 이곳에 왜 보내셨습니까? 하나님, 내가 지금 무엇을 하기를 원하시나이까? 또 직장에서 내가 그 직장에 가 있는 동안에는 하나님, 나를 이 직장에 왜 보내셨습니까? 하나님이 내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을 볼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세상 사람들은요, 이런 거 생각 안 하는 경우가 많지요. 예수가 없고 믿음이 없으면요, 내가 이 직장에 온 이유는 돈 벌기 위해서다. 돈 벌어서 내가 원하는 데 쓸, 쓰기 위해서다. 그게 아마 유일한 목적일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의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왜 보내셨는지, 내가 돈을 버는 것보다 더 내가 그 일을 하는 곳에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보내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목적, 그것을 분명히 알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요셉은 그것이 분명했어요. 아마 요셉이 그 형들과 또 두 번, 한 번 흉년이 들었을 때 왔다가 또 가고 동생 데려오고 하는 그 과정들 가운데 요셉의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정리한 것이 그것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형들을 나에게 이렇게 절하게 하시고 내 어릴 적 꿈꾸었던 그것이 이루어지게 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하나님이 왜 나를 이곳에 보내셨을까? 요셉은, 요셉은 그 답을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여기서 요셉이 생명을 구원한다 했을 때 이 생명은 무슨 생명일까요? 물론 이 생명에는 애굽 사람들, 칠 년의 그 풍년이 든 후에 또 칠 년의 흉년을 맞이할 애굽 사람들, 또 이방 사람들, 또 여러 많은 사람들이 해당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 다음에 조금 더 칠 절에는 구체적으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이야기합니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이 땅 가운데 두기로 작정하시고 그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큰 민족으로 만들기로 작정하셨는데 그곳에 흉년으로 말미암아 그 주변 모든 사람들이 생명을 이어가기 어려운 상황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더 큰 틀에서 보면 그 가나안 땅은 이스라엘 이 야곱의 아들들 약 칠십 명이라고 나중에 기록을 하는데요. 그 칠십 명이 수백만 명의 이스라엘의 큰 민족이 되기까지는 결코 쉽지 않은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가나안 그 땅은 풀밭이 그렇게 많은 땅은 아닙니다. 광야가 있고요, 사막이 있고요, 산지가 있고요. 농사를 지을 수 있는 것이 그렇게 많지 않고 양떼를 먹일 수 있는 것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야곱의 그 형제들을 보면 요셉이 그 형들에게 이 양들이 잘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사흘 길을 가야 되는 그곳에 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풀을 먹이는 곳이 이 날씨에 따라 계절에 따라 이곳저곳 옮겨 다니는데 그렇게 풀이 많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온 이스라엘이 이곳에서 칠십 명으로 시작해서 백 명, 천 명, 만 명 이렇게 성장하기에는 이곳이 쉽지 않습니다. 더욱이 이것은 교역로였고 참 많은 민족들, 다양한 민족들이 살고 있고 해양 민족, 블레셋 민족도 오고 또 그러는 저 미디안 사람들도 오는 그 상황 가운데 이스라엘이 큰 민족을 이루기는 쉽지 않습니다. 때에 따라 전쟁을 해야 되고 전쟁을 하면 또 남자들이 죽기도 하고 또 이런저런 일들을 겪어야만 하는 그런 상황인 것을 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으로 보내기로 작정하셨습니다. 우리가 조금 일찍 태어나서 잘 아직은 태어날 힘이 없는 이 작은 아이들을, 예를 들면 칠 개월 만에 조금 일찍 태어난 아이들을 인큐베이터 속에서 그 아이를 조금 더 장성하여 스스로 이 환경에 적응해 살 수 있을 때까지 인큐베이터에서 이렇게 모든 것을 공급하면서 키우는 것을 봅니다. 그처럼 오늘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이 애굽이라는 인큐베이터 속으로 보내시는 거예요. 그 전에 이 가나안의 경쟁이 심하고 전쟁이 많고 모든 저 위쪽에 페르시아 그쪽에 있는 메소포타미아 문명 그쪽에 있는 또 이 나일강 문명에 있는 그런 문명들이 충돌할 때 그 충돌 지역이었던 가나안 땅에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큰 민족이 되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애굽이라는 큰 나라 속으로, 그것도 애굽에서 가장 비옥한 땅 나일강 삼각주 지역에 속한 그 고센 지역으로 이스라엘을 보냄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이 큰 민족이 될 수 있었습니다. 애굽은 워낙에 큰 나라였기 때문에, 그리고 그 나일강의 물이 너무나 풍부하였고 그것으로 충분히 먹고 살았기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이 한 만 명, 십만 명 신경도 안 썼습니다. 몇십만 명이 될 때까지도 신경을 안 쓰다가 이제 백만 명을 넘어서 한 이백만 명쯤 되니까 위기를 느끼고 그들에게 핍박을 가하기 시작합니다. 그때쯤에 하나님이 모세를 보내셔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오신 것을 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큰 계획을 품으시고 그 땅의 흉년도 그 계획 가운데 있고 요셉을 먼저 보내신 것도 그 계획 가운데 있고 이 모든 일 가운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이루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요셉의 이 믿음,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보내셨나이다. 잠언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온갖 것을 그 쓰임에 적당하게 지으셨나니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셨느니라. 때로 하나님이 악인도 사용하신다네요. 잠언 십육 장 칠 절에는 또 얘기합니다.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그 사람의 원수라도 그와 더불어 화목하게 하시느니라. 원수까지도 하나님이 움직이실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또 잠언 십구 장 이십일 절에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히 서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하나님의 계획을 믿으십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을 향한 계획을 믿으십니까? 그러면 요셉의 이 고백을 우리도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계획을 믿지 못한다면 요셉은 내가 이렇게 고생했고 이렇게 고생했고 이런 가운데 내가 기적적으로 어떻게 돼서 어떻게 돼서 자기 이야기를 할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계획을 믿는다면 나를 이곳에 보내신 이가 하나님이시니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이 이루실 겁니다 라고 담대하게 선포할 수 있는 겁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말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 생각에는 내가 하는 일을 돕는 일이 있고 내가 하는 일을 방해하는 일이 있는 것 같습니다. 때로 어떤 일은 내가 하기에 도움이 되는 일이 있고 때로 어떤 일은 내가 하는 일을 방해하는 일이 있는 것 같은데 결국은 이것도 저것도 합하여 선을 이루게 되는 것, 그것이 우리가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을 믿는다면 우리가 고백해야 할 일인 것을 봅니다. 바울과 실라도 그랬습니다. 복음을 전하기 위해 다른 일도 아니라요, 그냥 자기 욕심대로 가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복음을 전하기 위해 아시아로 가려고 그러는데 성령이 막으시는 거예요. 또 저 비두니아 본도 지역으로 가려고 그러는데 성령이 또 막으시는 거예요. 아니, 우리가 나쁜 일을 하겠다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하는데 왜 막으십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시는데 저 빌립보 지역으로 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는 마게도냐 사람의 음성을 듣고 바울은 그곳으로 갑니다. 그리고 그곳으로 말미암아 그 빌립보 지역으로부터 시작해서 헬라 문화의 중심지 그리스, 저 밑으로 내려가 고린도, 아덴, 그 모든 지역에 복음이 전해지는 놀라운 역사가 시작된 것을 봅니다. 그리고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그곳에 보내신 데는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일 가운데 지금 당장은 막히는 것 같고 지금 당장은 내가 이해할 수 없는 그 일이 있을지라도 생명을 구원하려 요셉을 애굽으로 보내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하나님의 큰 계획 안에서 그 지역으로 또 그 직장으로 그 학교로 그 가정으로 하나님이 여러분을 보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는 동안에 나를 이곳에 보내신 이는 하나님이시다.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나를 이곳으로 보내신 이가 하나님이시다라는 고백을 하고 나면요, 미움도 극복이 되네요. 여러분, 요셉이 인간적으로 솔직히 그 형들에 대한 미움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인간적으로 보면 솔직히 이 성경에는 기록이 돼 있지 않고 요셉은 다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지만 요셉도 사람이잖아요. 그런 마음이 들었을 것 같아요? 안 들었을 것 같아요? 저, 제 생각에는 저 같으면 충분히 들었을 것 같아요. 오늘 이 본문의 말씀에 나오는 하나님이 보내셨나이다 고백할 때는 그것이 다 해소된 후에 이 고백을 하는 거죠. 제가 보기에 제 생각 같아서는 형들을 몇 번이나 만나고 또 보내고 동생을 데려오라 하고 하면서 그 과정 가운데 아마 요셉이 이 마음 정리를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지금 당장 이야기를 하면 내 마음에 악한 마음으로 형들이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 있냐고, 내가 그 후로 얼마나 고생했냐고 그 말을 할까봐 하나님의 뜻을 묵상하며 하나님의 계획을 묵상하며 보낸 세월이 아마 이 형들을 몇 번 보내고 또 만나고 한 과정 가운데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의 뜻이 없으면요, 미움이 심해집니다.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지 않았으면요, 이 요셉이 형들을 향한 그 미움이요, 점점 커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요셉이 하나님이 보내셨다라는 믿음이 생기고 나니까 그 미운 마음이 줄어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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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져서 이제 형들에게, 형들은 걱정하지 마소서, 형들은 근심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보내셨나이다 고백한 그 요셉의 모습을 봅니다. 오늘 여러분, 인간적으로 생겨날 수 있는 모든 근심과 두려움과 미움과 원망과 이 모든 마음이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보내셨다라는 이 믿음 안에서 해결되는 것을 봅니다. 우리에게 부족한 것은요, 무슨 환경이 부족한 거 아니고요, 또 무슨 어떤 어떤 주변에 돕는 자가 부족한 것 아니고요, 우리에게 부족한 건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보내셨다는 믿음이 부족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보내셨다는 그 확신이 있다면 어떤 고난과 어떤 환난 속에서도 결국은 하나님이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실 줄 믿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가 그래서 고백해야 될 것은 주여 우리에게 믿음을 주옵소서. 주여 우리에게 요셉과 같은 믿음을 주셔서 나를 이곳에 보내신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게 하옵소서. 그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나면 용서도 되고요. 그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나면 기쁨도 생기고요. 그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나면 할 일도 생기고요. 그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나면 그 땅 가운데 더 큰 일을 이루게 하시는 것을 봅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그저 왔다가 그저 가는 인생이 아닙니다. 우리의 인생은 그냥 어쩌다가 우연히 이 땅에 태어나서 그냥 살다가 그냥 죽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 아닙니다. 우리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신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목적이 있습니다. 여러분을 이 땅 가운데 여러분을 보내신 하나님의 뜻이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요셉이 이해했던 하나님의 뜻, 당신들의 생명을, 당신과 당신들의 가족들, 우리 이스라엘 민족의 그 생명을 살리려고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먼저 보내셨다는 이 요셉의 믿음처럼 나를 이곳에 보내신 하나님의 계획을 분명히 알고 이해하고 그 믿음 안에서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믿음으로 우리 고백해 볼까요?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보내셨습니다. 여러분이 각자가 생각하는 이곳이 다 다를 수 있어요. 하나님이 나를 보내신 그곳, 그곳이 어딘지 여러분이 보고, 분명히 보고 그것을 발견하고 그것을 깨닫고 그 믿음 안에서 담대히 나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믿음이 모든 것을 이깁니다. 믿음으로 우리가 모든 것을 하나님의 뜻 안에서 알고 기쁨과 감사함으로 담대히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